아이, 윤,
하지마, 너도! <laughs> 빼, 빨리!
아이, 정말한 건 윤긴.
아, 죽이지 마봐. 빼고 있잖아.
일본 관광객상. 아, 이 또라이 새끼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면 안 된다고, 저러고.
알았어, 알았어.
아이, 표절이라고, 표절. <laughs>
아니, 그냥 뽀라돌이에 꼬깔콘 입힌 거야.
아, 다른 거. 다른 거.
아니, 뽀라돌이한테 꼬깔콘 입힌 게 왜?
자, 안녕하세요.
무빙.
반갑습니다. 제가 일본 관객을 하러 온, 아니, 관객을 하러 왔대. 관광해드리러 온 안내원입니다.
안내자가 말을 존나게 못 해갖고.
아따 하오, 워스먼스, 중거,
아, 중국, 이쪽은 어디서 오셨어요?
저요?
네.
하오 니마.
그런 말 하면 안 돼. <laughs> 그런 말 하면 안 돼.
아, 이거 아니야?
그래.
알았어, 알았어.
또라이 새끼. 야, 뭐라고요?
예. 저는 대가리 개찌부 나라에서
대가리 개찌부 나라. 알겠다, 알겠습니다. 저희 그러면은 관광하러 가볼까요?
있어야 돼.
자, 이곳이 이쪽인가? 이쪽이다. 일로 오세요. 따라오세요.
안내자가 길을 못 찾아요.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알아요, 알아요, 길.
예, 안내서 몇 번 해봤어요. 예, 오늘 처음 아니야?
자, 처음이 아니고요. 자, 여기가 일본의 아키하바라라는 곳입니다.
쳤네, 그냥.
와, 새가.
박수, 박수.
와,
두 분 다 같은 인종이세요?
너랑 같은 인종이에요.
<laughs> 아니, 둘이 같은 인종이에요?
예.
좀 보라색이신데?
지금 인종차별을.
아닙니다. 자.
너도 피멍 들게 만들어줘?
아니요. 자, 출발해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세가가 있고요. 야, 베이커리. 패밀리 레스토랑입니다. 여기가 일본에.
이거 존나 북한에서 보여주기식으로 만든 것 같아요.
그렇네요. 이미지가.
야.
<laughs> 이미지가 그렇네요.
그러니까 지랄인데?
아, 여기.
와, 안에 아무것도 없어.
아니요, 여기. 일단 밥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밥을 먹읍시다. 식사하세요. 주문하세요, 주문.
빅맥, 빅맥 세트 하나 주세요.
빡빡이 쏘면 안 돼요. 빡빡이 왜 죽여요? 자, 주문할게요. 예, 뭐 드실래요?
빅맥 세트 하나 주세요.
자리에 앉아 계세요, 일단. 두 분 다 자리에 앉아 계세요.
아, 여기.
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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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T. 네, 제가 돌려드릴게요.
네, 뭐 드실래요?
맥스파이시 상하이 버거.
패밀리 레스토랑 햄버거 파냐? 햄버거 파네?
이거
햄버거밖에 없는데? 맥스파이시 상하이 버거요? 네,
레스로.
여기 기름통 나왔습니다.
아,
나는 야 가공족.
이발.
<laughs> 뭐 먹을 게 뭔데?
컴퓨터 해야지.
주문을 해야지. 카공저격도. 아이스.
물 한 잔 주세요. 물 한 잔.
아니요. 돈이 더 그러면 안 되고요. 주문을 하셔야 돼요. 주문을.
그, 아 하나 주세요. 아 하나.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여기요.
저기요. 그 와이파이 비밀번호 뭐예요?
예? <laughs> 몰라요.
와이파이 비번 내놔. 나도 손님이야.
밥 다 했죠? 밥 다 먹었죠? 예. 나오세요.
난, 아.
그 가이드님 음식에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이 새끼 대가리 봐요.
아, 이 새끼 왜 이래. <laughs>
<laughs>
뭐 잘못 먹었네.
여기 사진 찍는 곳이 있네요. 와, 이 새끼는 뭐지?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면 안 되겠다.
없어요. 내가 봤을 때.
이게
딴 데 가죠.
가이드가 드디어 노망 났나봐. 벽에다 뭐 하는 거야?
아니, 이거 진짜 우리 잘못 예매.
개소리야. 어? 저 애니 이거 이름 까먹었다. 이것도.
일상.
무슨, 에, 이 브금에 나오는 주인공들이죠.
계단을
아, 병신. 이거 뭡니까 이건?
가이드 차야?
아니요.
야, 이런. 야.
레포드에서는 이거 차 때리면 알람 울리던데.
여기 래퍼 아니잖아요. 아, 여기 실제로 이렇게 있는 거야, 일본에? 너 가봤냐 여기?
난 몰라요.
나 여기 안 가봤어?
어,
아, 안 가봤다고 아키하바라?
아키하바라 왜 가?
왜?
그 근처 잘 안 돌아다니고.
베이커리 커피숍.
이래 걔가
이거 뭡니까?
딱히 돌아다닐 일이 없어.
여기 초밥집이에요?
회전 초밥.
그렇게 적혀있어?
아니? 앞에 두 글자는 회전이야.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뒤에는 모르겠어.
이거 맞아요?
닥치세요.
이 가이드 너 몇 개 국어야? 새끼야.
갑시다, 갑시다.
아니, 거의
당연히 한 건 알죠.
야, 야, 자격증 까봐.
그냥.
뭐야, 아, 씨발, 지금 뭐 안에 뭐 움직이길래 씨발 뭔지 했네. 야, 이거 놀래라, 이거.
아니, 이제 움직이잖아.
박물관이 살아있다.
여기 정상적으로 맞아?
저희 그럼 자러 갑시다.
어? 아, 여기가 여러분들 편의점이야, 편의점. 일본 편의점 안 가봤죠? 이런 식으로 잡지를 팝니다, 일본은.
한다면서 한다면서 갑자기 편의점 거 도대체 뭐임?
빅맥 세트 하나 주세요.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옛날에 과자 많이 먹었던 거잖아요. 이거, 뭐지?
아, 돈 털어.
짱구였나?
일본 과자는 안 먹어.
어, 여기 새우깡 있어, 새우깡.
이게 왜 여기 있어?
새우깡 원래 일본 거 아니야, 근데?
체육관 일본 거야?
몰라.
야, 돈 털어. 나가자.
아, 나도
야, 문 열어.
뭐한 짓거리야.
됐어.
아이,
자러 갑시다. 와, 이거 메뉴판 진짜 찍어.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직접 가서 찍은 거 같은데, 다 하나하나?
아니, 존나. 북한에서 평양에 겉보기용으로 해놓은 것 같다니까? 보여주기식으로만? 안에 들어가면 모형 있는 거임.
여기서 하세요, 님들 둘. 저는 카메라 설치하고 갈게요.
어접한데? 의자도 케이팝
다음날. 맞아, 일본 관광객 해볼까요?
나 이 가이드랑 같이 못 다니겠어.
왜?
이 가이드 뭔가 이상하게 떠나갔다가 미아될 것 같아.
아닙니다. 어, 뭐야?
예중이야.
와, 씨발, 다리 밑에 이렇게 돼 있다고? 귀신 나오겠는데?
귀신 나올 것 같아?
아, 이거 봤던 거 같다. 근데 이거 맵 지도에서. 구글 지도인가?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 신앙이에요? 교회예요?
다케모토 피아노.
저게 뭐야?
난 모르겠어요.
피아노 배우는 곳이에요?
아니, 강한 소린데?
그렇다고 합니다. 넥스, 닉스인가?
뭘까?
닉스겠지.
닉스야?
어.
알았어.
키동, 키디, 키두?
야, 뭐야 저거.
저거 Q야? 이거 말한 거 아니야?
K잖아, 여기.
여기 존내 엄청나게
아니, 이거 말한 거야, 이거.
그것도 틀렸어.
여기에 뭔가 있는데?
<laughs> 야, 근데 일본에 이렇게 돼 있다고?
읽어봐. 읽어봐, 새끼야.
호바이, 호바이.
호바이.
아이, 나 어차피 못 읽기는 그냥 말할게.
알았어, 알았어.
이거 딱 봐도, 이거 딱 봐도 주차장이다, 주차장.
이거, 이거 두 개 영어 읽어봐.
모텔인가 이거? 호텔인가? 와, 근데 진짜 약간 북한 같다 약간. 어?
이거 두 개 영어 읽어봐.
네, 족가시고요. 아, 일본은 이렇게 돼 있나봐요. 정지 표시 바지판이?
정지 표시야?
<laughs> 뭐 버스 정류장이야?
버스 정류장이야?
<laughs> 이 뭔데 이게? 한자 못 읽어. 아, 파이어 저기 위에 있구나. 파이어 파이어 뭐라 적혀있네.
뭐 친하네요. 느려.
새끼가. 딱 봐도 일본 술집 같죠? 빅바이, 빅애플,
대각이.
야, 이건 읽을 줄 알아야 해. 읽어봐.
뭐 이거?
어, 그래.
소프트뱅크. 새끼야 나를 뭐로 보고 있는 거야?
너 영어 못하는 거. 야, 위에 드론 떠다녀.
뭐?
위에, 위에, 위에.
어, 뭐야 이거? 어?
터져라.
뭐 소리 질렀는데 누가?
몰라, 그건.
어, 비행기다.
야, 비행기 없애. 빌딩에 박어.
예, 추락시켰다.
우리 홈랜더야?
어, 홈랜드야.
네, 여기 아까 저 어제 안 왔죠 저희. 근데 소프트뱅크라는 사가 있어?
응,
어? 이거 그거다. 우주 뭐였는데 이거? 이거 위에는 내 여동생 그거고. 이거 뭐야, 유희왕이야?
몰라.
인텔이다. 여기로 갑시다.
어,
어, 씨발 뭐야.
인텔이라고?
뭐야, 카드.
여기 인텔이잖아, 인텔.
어, 맞네.
인테.
새끼야 날 뭘로 보냐.
아니, 그냥 안 보여서 있냐고 물어본 건데 뭘. 틀렸니?
자, 조용하시고. 아, 저기 안 가봤죠 여러분들. 저희 뒤로 뒤로. 관광자 뒤로 가.
가이드 같지가 않은데?
뭐야, 요시바 맞나? 요시바 맞네.
그래, 씨바.
오, CR이요?
맥? 영화 보는 곳이야?
맥스.
Korean fucking chicken.
<laughs> KFC?
KFC.
KFC Korea fucking chicken. 이거 뭐야, 복권인가? 아, 이 마트 상품 그거 할인하는 거야? 뭐 한국에 다를 바가 없노? 아, 이건 딱 봐도 에반게리온. 근데 진짜 일본 거리가 이래?
뭐가?
어? 뭐 이렇게 애니 그림 그려져 있어?
내가 아는 일본 거리는 이렇지 않아. 근데 내가 아는 일본은 한국이랑 똑같대.
가 있네.
그래?
어,
아이씨. 눈을. 이거 그건데? 중2병 그건데?
노래가 어디서 들리는 건가 했는데 여기서 들리는 거였네.
뭐야, 여긴?
측면이야.
하, 그렇네요.
아까 닌텐도
소프트 맵도 있네요. 소프트가 무슨 회사인가봐.
소프트 맵이야?
맵, 소프트 맵, 소프맵 아니야?
어.
신.
너 저거 읽어봐.
자, 여기까지 하죠.